Hole 두 번째 시간으로 Insert의 design feature에 있는 hole 명령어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Drill size hole부터 확인을 해볼 텐데요. 지금 현재 보여지고 있는 화면에 우리가 나타낼 수 있는 방법이 이 포지션에 대한 내용은 동일합니다. Direction 방향도 동일하고요. 기본적으로 사용법에 대해서는 비슷하지만 어, 특징적인 부분에 대해서는 언급을 해드릴 테니까 참고해 주시고요. Direction에 대해서 다시 한번 언급을 해드린다면 Normal to Face라는 방법이 있고요. Along vector type이 있는데 일단 제가 포인트를 먼저 표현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Normal to Face는 포인트에 대한 normal한 방향으로 이 face의 normal한 방향으로 진행이 되는데 Along vector는 내가 선택한 벡터 위치, 벡터를 선택하는 방법이 여러 가지가 있는데 이 중에 제가 이걸로 해서 방향을 한번 바꿔볼게요. 이 방향하고 parallel 시킨 방향에 이렇게 hole이 표현이 되고 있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고요. 세팅 부분에 가시면 아이에스오와 ANSI 타입으로 배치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 표현되는 내용에 따라서 나타낼 수가 있고, 그리고 여기 보시게 되면 Screw Clearance Hole type 안에 가시게 되면 거의 유사하게 표현이 되고 있는데 지금 현재 보여주고 있는 게 조금 더 복잡해 보이긴 하죠. 근데 여기 보시면 여기도 Start Chamfer라고 해가지고 위쪽 머리 쪽에 대한 이 형상 부분이 chamfer가 들어가게끔 표현이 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또 다시 이제 Screw Clearance Hole을 한번 배치를 해볼 텐데, 일단 이 윗면에 배치를 해보는데 여기 안에서는요, Simple hole과 counterbore, countersink가 또 세부적으로 나눠져 있어요. 그래서 이 타입에 맞춰가지고 여러분들이 이 screw clearance 사이즈를 표현을 해주시거나 나타내 주시면 되고요. 이 세팅 부분에 보시면은 이 굉장히 다 규격 사이즈들이, 규격 내용들이 여러 가지가 있어요. 그 드릴 사이즈 같은 경우에는 안시와 아이에스오만 표현이 되어 있는데 제이아이에스나 지오에스티나 Uni 타입이 이렇게 많이 표현이 되고 있으니까 이 안에서 또 별도의 규격 사이즈를 차, 찾아가지고 배치를 해주시고요. 이 관련되어 있는 규격들은, 어, 우리가 임의로 입력을 할 수는 없, 없고 메모장을 통해서 우리가 별도로 이제 기입을 해줘야 되는데, 어떤 규격집을 보고 그 내용으로 넣어주셔야 되거든요. 대충 넣는 게 아니고 규격에 맞춰져 있는 정보를 끌어오는 거기 때문에 그렇게 표현을 해주셔야 됩니다. 각각에 대한 정보도 이제 확인하고 있는데, 지금 Screw Clearance Hole 같은 경우에는 바닥 쪽에 대한 부분이, 어, value로 하지 않고 through body로 관통을 시켜 보겠습니다. 그러면 end 쪽에 대한 chamfer가 성립이 되는데 이렇게 chamfer가 양쪽으로 들어가요. 이유는 여기서 반영을 하게끔 표현이 되어 있으니까 이와 같이 나타내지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드릴 사이즈와 screw clearance hole 했고요. Thread hole 한번 볼까요? Thread hole도 보시게 되면 이 사이즈 계열이 있고요. 세팅 부분에 이 규격되는 내용들이 이렇게 배치가 되어 있으니까 필요한 정보에 맞춰져 있는 타입들을 먼저 규격으로 선택을 하고 정보를 확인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뭐 지금 나사 타입이 이제 우리가 이제 thread 같은 경우에는 돌아가는 방향을 오른쪽이냐 왼쪽 핸들로 표현을 하느냐에 따라서 이걸 또 바꿔주실 수가 있고요. 이 눈으로는 우리가 이제 식별을 하기가 쉽진 않은데 일단 배치를 하고 보시게 되면 얘 같은 경우에는 점선 타입으로 표현이 되어 있어요. Thread가 반영이 될 위치에 대한 정보는 이렇게 점선 타입으로 표현되고 있는 상태로 나타내주고 있으니까 혹시라도 이 내용 관련해 가지고 확인하실 때에는 점선 내용을 확인해 주시고 이 depth 길이를 조정합니다. 오십이다 라고 해서 엔터를 쳐서 넣어주시게 되면 이 더 깊어지는 것을 볼 수가 있겠죠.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hole series라고 해서 표현되어 있는 값의 정보를 보셔야 되는데 그 정보를 하시려면 일단 plate가 좀 더 필요하니까 제가 블럭을 조금 더 그려볼게요. 제가 이 단으로 해서 지금 블럭을 그려놨고요. 음, 잘 안 보이니까 일단 여기 보시면은 이렇게 약간 안쪽이 보여지게끔 바꿔보도록 하겠습니다. 배경이 좀 잘 안 보이니까 좀 어둡게 바꾸고요. 자, hole에 다시 명령어에 들어갑니다. 그런 다음에 마지막에 있는 hole series로 포인트를 배치를 하고요. 여기 보시게 되면 아래쪽까지 얘가 표현이 되고 있어요. 우리가 별도로 지정을 하지 않더라도 이렇게 되는 걸 볼 수가 있는데 middle, end 지금 세 개까지 이렇게 표현이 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고요. 현재 제가 middle 부분에 대해서 이렇게 나타내는 end 쪽의 내용을 through body라고 표현을 하게 되면 이게 이제 적용되어 있는 내용에서 이렇게 바로 표현이 되고 스타트 부분에서도 chamfer를 넣겠다, 뭐 middle 부분에서도 chamfer를 넣겠다, end 부분에서도 chamfer 제어를 하겠다라고 이렇게 선정이 되어 있으면 얘가 알아서 이렇게 별도로 표현이 된다라는 거. 하나를 더 얹어서 표현을 해볼까요? 블럭을 하나를 더 구현을 해보고 hole을 표현을 해보겠습니다. 자, 그러니까 얘가 알아서 끝까지 진행이 되는 걸 볼 수가 있어요. 제가 end 쪽에서 through body로 했기 때문에 그러고요. 혹시 이제 value 값으로 표현을 한다면 이 위치에 대한 값만큼, 지금 여기 보시면 마지막에 이 높이가 이제 이십만큼 되는데 이 값만큼 진행되게끔 middle 부분에서도 이렇게 제어할 수가 있거든요.
지금 여기 있는 chamfer를 넣겠다 안 넣겠다라는 제어를 할 수 있고, 여기에 대한 그 통과되는 내용은 완전히 관통되어야 되니까 이 부분은 선택할 수 없는 상태로 표현이 되고 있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전체적인 plate가 이제 여러 개의 body로 구현되어 있을 때 우리가 하나의 hole로 쭉 뚫어줄 때에는 자, hole series를 이용하신다면 굉장히 편리하게 사용된다라는 점을 확인해 봤습니다. hole에 대한 편집 여태까지 이제 설명을 드렸지만 더블 클릭을 통해서 여러분들 확인이 가능하니까 혹시라도 편집을 하셔야 되는 경우라면 더블 클릭 통해서 여러분들이 원하는 hole 내용으로 변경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여기까지 전반적인 hole에 대한 타입까지 한번 알아봤는데, 어, 연습해 보시고요. 어, 관련되어 있는 내용으로 여러분들이 정확하게 좀 많이 복잡해 보이긴 하지만 룰은 동일합니다. 여기에 있는 dimension 값 넣고 chamfer 값 표현하고 하는 내용들을 나타내는 부분이라서 굉장히 복잡하게 보일 뿐이지, 어, 내용적인 부분은 반복적인 내용이기 때문에 그 점 참고하셔서 연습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여기까지 hole 설명 마치도록 할게요. 수고하셨습니다.